오늘은 감사 특별 새벽기도의 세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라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연히 텔레비전을 보다가 EBS에서 하는 아빠 찾아 삼만리라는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용인즉슨 우리나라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인 아빠를 찾아서 어린 자녀들이 비행기를 타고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면서 아빠를 찾아가는 여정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어리고 말도 안 통하는 앳된 자녀들이 먼 타국에서 아빠를 찾는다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버스를 잘못 타 반대 방향으로 가기도 하고 졸다가 지하철역을 지나치기도 합니다. 또 말이 통하지 않아 착각하고 혼동해서 엉뚱한 방향으로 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길을 헤매다가 가야 할 길은 아직 한참 남았는데 날이 어두워지면요, 안타깝기도 하고 이제 어떡하나 싶어 마음이 조마조마해집니다. 그렇게 마음을 졸이며 숨죽이며 보고 있는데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아내가 웃습니다. 아니, 지금 저 어린애들은 말도 안 타는 먼 타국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데 밥도 못 먹었고 날도 어두워지는데 제가 웃음이 나오냐고 핀잔을 주니 아내가 웃으면서 걱정하지 말고 와서 밥이나 먹으라고 합니다. 이유는 목사님이 걱정 안 해도 방송국 관계자들이 다 알아서 할 거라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보니까 맞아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 마음 졸이지 않아도 됐는데 괜한 걱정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텔레비전으로 보니까 어린 자녀 둘밖에 안 보이지만 사실은 그 아이들 곁에는요, 방송국 PD를 비롯한 수많은 스태프들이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길을 잘못 들어 헤매도, 날이 어두워져도, 먹을 것이 없어도 걱정할 것이 없는 겁니다. 분명 그 아이들은 먹을 것이고 숙소에서 잠들 것이며 여러 시행착오로 인해 더디 걸리고 오래 걸려도 그 아이들은 분명 아빠를 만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방송국 관계자들이 어떻게든 그 아이들이 아빠를 만나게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방송이 되잖아요. 아빠 찾아 삼만리인데 아빠 못 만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생각이 드니까 그 다음부터는 걱정이 하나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래요. 지금 내 삶이 고난과 어려움으로 인해 위태롭고 불안불안해 보여도, 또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미래로 인해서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람들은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한치의 착오도 없이 정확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심지어 시편 121편 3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1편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요, 실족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실수가 없고 실패가 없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때마다 시마다 도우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내시기 위해서 애굽의 장자를 치셨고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셨으며 홍해를 가르시고 그 홍해를 통과하게 하셨으며 광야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살펴볼게요. 애굽의 장자를 치시고 홍해를 가르시며 홍해를 통과하시고 광야를 지나게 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했나요? 이스라엘 백성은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을 나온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인상적인 것은 우리 11절 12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11절 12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자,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을 인도하여 내신 이라고 증언을 합니다. 여기서 인도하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바요체라고 하는데요, 이 바요체라는 단어는 구원과 관련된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적 역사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알아서 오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애굽의 장자를 치셨고 홍해를 가르셨으며 수많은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고 크고 견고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셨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요, 애굽을 나오는 것은 당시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은 세계 최강대국이었습니다. 수많은 군사와 수백 대의 철병거를 가진 강력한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 바로 왕에게 대적한다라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였습니다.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왕 앞에 나가 내 백성을 보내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말을 들은 바로왕은요, 너희들이 게을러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고 역정을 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역을 더 무겁게 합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세 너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들어졌다고, 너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원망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모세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겠습니까? 그래서 출애굽기 5장 22절에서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학대당하게 하시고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 앞에 들어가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부터 이 백성들이 더 학대를 당하나이다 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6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6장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강한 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정말 여호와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애굽의 바로 왕의 권세를 꺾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붙드시면요, 불가능한 것이 없는 겁니다. 이 말씀을 지금 우리 상황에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무시무시한 바로의 군대 같은 세상 앞에서 넘어지고 흔들리면서 하나님 이제 어떡합니까? 더 힘들어졌습니다. 더 어려워졌습니다. 어쩌면 좋습니까? 하고 하소연할 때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강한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낼 것이다. 자, 그럼 이제 묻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강한 손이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여전히 수많은 걱정과 염려 속에서 두려워하고 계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무대 공포증이 있습니다. 대중 앞에 서면요, 호흡이 가빠지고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발표를 시키면 너무 긴장한 나머지 숨이 차고 떨려서 말을 못했습니다. 얼마나 내성적이고 낯가림이 심했는지 집에 잘 모르는 손님이 오시면요, 낯선 사람과 밥 먹는 것조차 힘들어서 아예 밥을 안 먹었습니다. 타일러도 안 되고 때려도 안 되니까 나중에는 저희 어머니께서 제 방에 마치 감옥에서 사식 넣어주듯이 쟁반에 밥이랑 반찬 담아서 넣어주시면 혼자서 방에서 먹고 빈 그릇 문 밖에다 내놓을 정도로 그렇게 소심했습니다.
그랬던 제가 결정적으로 변하게 된 것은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부터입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느껴지고 믿겨지니까 세상이 무섭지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죽기까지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나니까 사람들의 시선이나 평가가 하나도 신경이 안 쓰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강한 손으로 나를 붙들고 계심이 느껴지니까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겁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처음에 이 말씀을 접했을 때 좋은 말씀이고 은혜로운 말씀이지만 조금은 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연약한 인간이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은유적 표현이고 과장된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나를 붙들고 계심이 느껴지니까 정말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겁니다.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그대로 믿겨지고 이 고백이 또한 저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제가 우리 교회 처음 면접 보러 왔을 때 그때 원로 목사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신 목사는 뭘 잘하나요? 제가 그 질문에 뭐라고 대답한 줄 아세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부끄럽고 창피한데, 근데 정말 일말의 주저함 없이 다 잘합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다 잘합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저는 잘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못하는 것들 투성입니다. 흠 많고 부족합니다. 그런데 믿음 안에서는요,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저를 붙들고 계심이 느껴졌으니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말씀을 한 점 의심 없이 그대로 믿었으니까요. 지금도 여전히 잘하는 것보다 못하는 게 더 많습니다. 계속해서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붙들고 계심이 지금 이 시간에도 여전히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있으니까 예기치 못한 고난이 찾아와도, 내 힘으로는 도무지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어려운 문제 앞에 서 있어도, 아프고 눈물 나도 우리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이 고백되어지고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가 터져 나오는 겁니다. 바라기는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지금 내 삶의 어려움과 아픔과 눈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나를 붙들고 계시고 펴신 팔로 나를 인도하실 것이기에, 그 믿음이 있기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가는 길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유명한 찬양이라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찬양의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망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사실 이 찬양은요, 크리스천 싱어송라이터인 돈 모엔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근데 이 찬양이 쓰여진 배경에는 슬픈 사연이 담겨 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내의 동생 가정이 교통사고가 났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대형 트럭과 추돌하여서 4명의 아이들이 차량에서 튕겨져 나갔다는 겁니다. 9살 소녀는 그 자리에서 즉사했고 나머지 3명도 생명이 위독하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너무 비참한 상황 속에서 어떤 위로의 말도 건네지 못한 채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제 어떡합니까? 어떻게 살아가라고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하며 가슴치며 기도하는데 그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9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이 말씀 붙들고 쓴 찬양이 바로 나의 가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가는 길 나는 다 알지 못하지만 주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는 보이지 않아도 지금도 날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다 막힌 것 같은 광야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막에서도 길을 내시고 강을 만드시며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사랑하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혹시 올 한 해 나의 삶이 광야 같고 사막같이 어렵고 힘들었다 할지라도 바라기는 이 시간 축복하는 마음으로 권면드립니다. 광야에서도 길을 내시고 사막에서도 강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감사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지금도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저는 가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나 문제 앞에 서면요, 오른손을 꾹 쥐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서 주위 분들이 화이팅 하냐고 이렇게 묻기도 하는데, 이것은 화이팅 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을 붙잡습니다라는 제 나름대로의 믿음의 고백이고 다짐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강한 손을 붙들고 있다면 여러분, 모든 것이 다 감사인 겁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어떠셨나요? 돌아보면 힘들고 서럽고 아픈 일도 있으셨을 겁니다. 어쩌면 지금도 여전히 힘든 가운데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금껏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우리를 인도하셨고 또한 앞으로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오늘도 감사로 일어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감사의 시험이 닥쳐올 때에 우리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의 삶은 그리고 가정은 어떠셨나요? 기쁘고 즐거운 일도 있으셨을 것이고, 또는 예기치 못한 고난 앞에서 근심 걱정에 잠 못 이루며 혼자 눈물 짓고 한숨 지을 때도 있으셨을 겁니다. 어쩌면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밉고 서운하고 원망스러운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만히 돌아보면 고난 중에서도 주님은 한 번도 우리를 고아와 같이 홀로 버려두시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아파할 때 주님은 내게 더 가까이 다가오셨고, 내가 힘들어할 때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주님, 나의 가는 길 나는 다 알지는 못하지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비록 지금 아프고 힘든 시간을 보낸다 할지라도 광야의 길을 내서라도 사막의 강을 만들어서라도 새 일을 행하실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예기치 못한 고난과 아픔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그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눈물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사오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셨듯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셨듯이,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듯이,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듯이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인도하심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 그 인도하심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원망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아프고 눈물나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하나님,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욱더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때마다 시마다 도우시고 돌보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쉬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인도하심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가는 길 우리는 하나도 알 수 없지만 주님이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아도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 하나님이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우리가 기도하게 합니다. 주님의 귀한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펴신 팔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막에도 강을 만드시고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도하심에 이 시간 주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주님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